안녕하십니까? 전쟁이라는 극한의 혼돈 속에서 누군가는 살아남고 누군가는 역사의 이름으로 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는 늘 불확실하고 복잡한 전장의 한복판에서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놀라운 원칙 하나를 붙들었습니다. 혼란 속에서 기회는 자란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황량한 참호 전장 한가운데 수백 명의 병사들이 공포에 떨며 웅크리고 있을 때 한 젊은 장교는 정적을 가르며 돌격을 감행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장차 사막의 여우로 불리게 될 전설적인 독일 장군 에르빈 롬멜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일월 말 프랑스 북동부 비나르빌. 겨울의 습기와 얼음으로 얼어붙은 이곳은 참호전에 갇힌 병사들의 무덤이었습니다. 움직일 수 없고 숨 쉴 수 없고 바람조차 전투를 멈춘 것 같은 곳. 하지만 이 정체된 전선 위로 기묘한 움직임이 번져가기 시작합니다. 독일군은 대규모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중 한 중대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적 참호로 돌격하라. 그리고 바로 그 명령을 기다리며 벼르고 있던 젊은 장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중위 롬멜이었습니다. 그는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병사들을 이끌고 철조망을 뚫고 진창을 건너 적의 참호를 향해 돌진합니다. 당황한 프랑스군은 무차별적으로 총을 난사했지만 롬멜은 멈추는 것이 더 위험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들이 조준조차 하지 않는다면 속도가 곧 생존이다. 그의 판단은 적중했습니다. 놀란 프랑스군은 제대로 저항하지도 못한 채 참호를 버리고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롬멜과 그의 병사들은 프랑스군의 일 차, 이 차, 삼 차 방어선을 연달아 돌파하며 적진 깊숙이 침투합니다. 이 돌격은 단지 전술적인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혼란을 전략으로 전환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롬멜의 작전은 곧 예상치 못한 국면에 부딪힙니다. 그가 거침없이 전진하는 동안 뒤따라와야 할 병사들은 두려움과 환경에 가로막혀 멈춰버린 것입니다. 그제야 롬멜은 자신이 적진 깊숙한 곳에 홀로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뒤로 돌아와 부관에게 분노에 찬 목소리로 명령합니다. 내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사살하겠다. 엄격한 리더십. 그것은 공포를 뚫는 결정의 촉매였습니다. 병사들은 다시금 움직였고 그들은 마침내 적의 건물과 요새를 점령합니다. 그러나 곧 더 큰 문제에 직면합니다. 프랑스군은 반격을 시작했고 무전을 통해 상부에서는 전체 진격 중지가 하달됩니다. 이제 롬멜 중대는 적진 한가운데 고립된 채 사방에서 포위당한 상태입니다. 이 순간 롬멜은 다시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탄약이 떨어질 때까지 항전하다 투항할 것인가? 철조망을 뚫고 후퇴하다가 전멸할 것인가? 그는 그 어느 쪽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프랑스군에게 빼앗긴 건물을 되찾기 위해 역공을 단행합니다. 그 이외의 행동에 프랑스군은 혼란에 빠졌고 공격을 멈추며 이것이 어떤 큰 작전의 일부인가 망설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찰나 롬멜은 병사들을 이끌고 철조망을 통과해 후퇴로를 확보합니다. 그가 병사 전원을 무사히 후퇴시킨 순간 프랑스군은 뒤늦게 상황을 파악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그날 밤 롬멜 중대는 한 명의 전사자도 없이 모든 부상자를 데리고 적진 삼백 미터에서 완전 철수에 성공합니다.
이것은 작전이 아니라 예술이었습니다. 혼돈을 설계하고 혼란을 지휘하는 전술적 직관의 결정체였습니다. 롬멜의 전략은 단순히 예측할 수 없는 공격이 아닙니다. 그는 혼란을 단지 따르는 자가 아니라 창조하는 자였습니다. 그의 전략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혼란은 기회를 만든다. 기회는 더 큰 혼란을 낳는다. 그 혼란 속에서 다시 기회가 열린다. 즉, 그는 혼란을 피드백 루프로 바라봤습니다. 돌발 행동, 적의 당황, 균열, 공격, 더 큰 혼란. 그 반복 속에서 롬멜은 언제나 한 발 앞서 움직였습니다. 물론 이런 전략에는 항상 위험과 혼란, 불확실성이 뒤따랐습니다. 그의 부대는 종종 포위당하거나 보급이 끊기고 탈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롬멜은 정면을 돌파하거나 옆문을 찾아내거나 무너진 벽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적보다 먼저 혼란에 익숙해지면 전장은 오히려 나의 편이 된다. 우리는 지금 롬멜의 전략을 단지 역사적 전술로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오늘날 우리는 더 큰 혼란과 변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바뀌고 시장은 예측을 비웃으며 움직이며 조직은 늘 위기와 기회 사이에서 줄타기를 합니다. 이런 시대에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을 계획대로 정렬시키는 능력이 아니라 계획이 무너질 때 그 안에서 기회를 감지하는 감각입니다. 혼돈을 피하지 않고 그 속으로 뛰어드는 용기, 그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훈련. 그것이야말로 오늘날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롬멜의 진짜 유산이 아닐까요? 우리는 종종 혼란을 불안과 위기의 동의어로 여깁니다. 하지만 롬멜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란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설계하고 지휘하고 이끌었습니다. 그에게 혼란은 기회를 위한 무대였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혼돈 속에 뛰어들고 그 속에서 길을 찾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것. 오늘날 그 교훈은 전쟁의 참호를 넘어 우리 각자의 삶과 조직, 사회에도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혼돈을 마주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기회를 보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